잡으려면 멀리 가고 멀리 가고 그런 운기가 들어왔기 때문에 조금 힘들었을 거예요. 제가 전자에도 자꾸 말씀드리는 거는, 안녕하세요. 평택의 성취원입니다. 지금 이 시각에는 우리가 이제 사람이 아홉수로 잘 넘기면 50대, 60대, 3, 4, 5, 60대 그 고개를 넘긴다 그러거든요. 작년에 아홉수로 잘 넘긴 76년 병진생. 올해 50이네요. 아이고 나도 이제 5학년 되네. 걱정도 하고 계시겠지만 아홉수로 잘 넘기셨기 때문에 올해 을사년에 한 해에 운기를 제가 자세히 한번 파헤쳐 드릴게요.
선생님은 이제 40대, 50대 오시면서 언제 나이로 인해서 내가 좀 꺾였구나라는 느낌이 어느 딱 나이 때 그게 느낌이 오세요?
네네. 저는 이제 남이 운명을 볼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홉수에는 제가 한 가지씩 일을 저질러서 잘 지혜롭게 넘어갔어요.
음.
49에는 제가 귀가 좀 안 좋기 때문에 귀 수술을 했고요. 칼질을 대면 그 안 좋은 수에 잘 넘어간다 그러거든요. 근데 39수에는 그냥 조금 답답하긴 했으나 별일 없이 그냥 어영부영 넘어간 것 같아요. 어른들이 말씀하실 때 49, 59, 69이 가장 위험한 고비라고 말씀하거든요. 아홉수가 되면 운명이 이제 59, 69에서 79수 이렇게 하면 운명이 이제 저 위에 무지개 다리에서 건너갈 수 있는 그런 운기가 온다 그래요. 아홉수를 그래서 잘 넘겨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뭔가 될 듯 될 듯 하면서 희망이 보이면서 삼재여도 나간 삼재 때 풀리는 것 같으면서도 무지개 같은 운기였다. 잡으려면 멀리 가고 멀리 가고 그런 운기가 들어왔기 때문에 조금 힘들었을 거예요. 제가 전자에도 자꾸 말씀드리는 거는 올해는 지금까지 우리나라 세계 정세나 우리나라 현재 흐름이나 정치 때문에 시끄럽기 때문에 제대로 운기대로 살아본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근데 개중에 10%, 상위 5%, 어떻게 보면 0.1%라고 말씀할 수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다 갇혀있고 가진 게 된 사람들은 내 운기를 받아들이지만 살기 어렵고 힘든 사람들은 그 운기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좋을 것 같으면서 좋을 것 같아서 요 앞에 가면 잡으려 그러면 멀리 가고 개구리같이 멀리 가고 멀리 가고 그런 식으로 답답한 운기를 걸었을 겁니다. 지금까지. 그런데 이제 하반기에는 어떨 것 같으냐. 어쨌든 지금 세계적인 정세가 조금 답답한 게 정리하려고 노력도 하고 있고, 또 우리나라도 이제 대통령도 바뀌고 정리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병진생들은 51살이 돼야 원래 모든 나이에 홀수 나이가 운기가 솟은다 그래요.
아,
아홉수에는 죽을까봐 걱정, 힘들까봐 걱정, 돈 나갈까봐 걱정. 50에는 그냥 숨만 쉬고 있는 데고, 51, 홀수 나이에는 운이 상승한다 그래요.
무슨 말이냐면 좋은 해는 아니나 말띠 해인데 나쁘지도 않아요. 후년에는. 근데 그 해는 운기가 솟았다. 성주가 오른다. 성주가 뜬다. 성주라는 건 집안에서 대들보 어른들이거든요. 지키는. 우리가 무속에서 무속 신앙을 하고 말씀드려요. 성주가 받들어진 시기다 그래요. 홀수 나이에는. 정확하게 올 때는 7세에 오기는 하나 홀수 나이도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쉬운 하나가 돼야 조금 숨통이 터진다. 이제 그런 시기고요. 50에는 그냥 나 이제 5학년이야. 우울증 오대기 좀 고개를 숙이고 아유 숨만 쉬고 밥만 먹고 넘어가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반기에 딱 보면은 지금 음력 올해 6월이에요. 윤달이 꼈고 6월 두 달인데 윤달에는 그 사람들이 지금 뭔가 움직일 것 같아도 움직인 게 없어요. 윤달이 지나고 음력 7월이나 되면 그때는 먼 곳에서도 소식이 오고 내가 하는 일에도 활발하고 넘어가고, 그럼 앞으로 두 달은 지나야 돼요. 올해는 윤달이 껴서 6월이 두 달입니다. 음력 7월이 되면 그때부터 풀리기 시작한다. 사업한 사람들은 남방이나 북방에서 연락이 오면서 그 사업에 운기가 솟으면서 될 것이고, 개인 사업은 이제 사업을 그냥 평범하게 장사를 하신 분, 그런 사람은 그때부터 또 손님이 많이 늘고 될 것이고, 공부하는 학생들은 외국이나 유학을 가도 되고 먼 데로 공부를 하러 가도 되고, 그 시기가 7, 8월이다 그렇게 말씀드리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9, 10월 지나서 9, 10월 달에 딱 보면은 그 시기에는 그냥 조금 배불리고 뭐 나를 위해서 여가생활을 지내면서 하고 싶은 일 하고 지내자, 그런 시기로 보면 되고요. 11월, 12월 달 이제 올해 이제 하반기 마지막 운기를 보면은 그때는 웃음꽃이 활짝 핀다. 왜? 그 전에 답답한 운기들이 금전이 풀리지 않은 게 이제 돈이 조금 이제 돈을 세고 만져보기도 하고 또 투자했던 돈들이 들어오고 그런 식의 1,000원짜리가 2,000원 되는 시국이다. 그래서 하반기 되면 운기가 풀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올해 병진생들 50의 이 나이는요, 중간에 주변에서 유혹이 많아요. 여기저기에서 뭐를 주라, 빌려주라 뭐 이런 유혹이 많으면, 예를 들어서 친구가 형님 한 달만 빌려줘요 하고 다음 달에 바로 갚을게요. 이런 경우에는 차라리 6개월이고 1년이고 쓸게요 그래야 되는데, 이런 경우 사자가 들어간다. 사기꾼이 많다 생각하면 돼요. 일부러 사기치는 건 아닌데 돈이 한 달만 빌렸을 정도면 지가 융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한 달이면 나올 수 있는 돈은. 그렇게 귀할 게 그런 걸 믿지 마시고 사업을 어디 투자하는데 어떻게 하고 1년이고 6개월이고 이렇게 해야지 금방 줄게요. 금방 빌려줄게요. 차용증을 써도 소용이 없어요. 돈이라는 건 돈 잃고 지인을 잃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융통을 아예 할 수 없는 거예요. 다음 달에 준다면. 이게 전형적인 사기꾼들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예를 들어서 자녀 문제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녀가 이제 엄마가 아빠가 50살 정도 됐다면 자녀들이 또 20대 대학교도 가고 또 취업도 하고 그럴 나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자녀들은 요즘 아이들은 MZ세대들은 공부해라 뭐해라 뭐 어쩌고 잔소리하면 절대 말을 안 듣습니다. 그냥 다 들어주고 이해를 해야 돼요. 첫 번째, 그 아이 마음을 읽고 마음속에 들어가서 이해를 하고 원하는 대로 들어줘야 돼요. 웬만하면. 그러면 요즘 애들은 자기들이 겪어봐야 뭐 답이 나와요. 무조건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그거는 7080 시대 얘기고, 그렇게 한다면 그 아이들은 절대 말을 안 듣고요.
음,
우리 세대보다 한 세대 더 앞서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머리가 그 정도로 뛰어나요. 우리 옛날 세대에 많은 거, 요즘에 AI 시대잖아요. 그런 거 보기 전에 세대와 요즘 AI 시대라 한마디 하면 두마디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똥인지 된장인지 한번 찍어보면 바로 돌아옵니다. 속색이고 집 나갔던 자식이 아우 저애 언제 돌아오나 뭐 저기 걱정하고 엄마 아빠 잠도 못 자고 기다리죠. 때가 되면 알아서 들어와요. 왜?
음.
왜? 자기가 금전을 벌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자식들은 이런 일도 안 저질리지만 돈을 벌 수 없고 능력이 없고 부모 그늘에서 클 수 있는 아이들은 내버려 둬라, 저는 그렇게 말씀해요. 선천적으로 어떤 병이 있다든가 자식들이 안 좋은 일이 있다면 그런 아이들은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해야 되겠지만 정상적인 아이들은 금방 유턴을 해서 돌아오니까 속도 안 썩일 거고, 자손들을 부모가 케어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첫 번째로 자손의 눈빛을 보고 대화를 하고 다 들어줘라. 듣기부터 하고 나서 판단을 하시고 그렇게 해야 되지, 그러지 않으면 힘들어요.
사실 근데 들어주는 게 쉽지는 않죠.
네. 근데 이제 살아온 세대가 틀린데 쉽지는 않지만, 그러지 않으면 부모의 다혈질인 성격에 다다다다 하게 되면 자식도 잃고 부모도 잃고, 이제 아빠 같은 경우에는 내가 돈 벌어서 니들 키워놨는데 나만 왕따고 엄마는 자식 키워봤자 소용없다 이런 소리들이 나오거든요.
음.
이게 영화나 드라마 보면 자식과 부모의 대인관계 행복한 가정들은 거의 보면 대화를 많이 하고 많이 들어주고 그래야지, 자기 주장만 앞세우다 보면 그 가정은 불행해요.
자, 이분도 50이 딱 넘은 상태잖아요. 이제 앞으로 50대부터 60대, 70대까지 인생의 그래프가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네네. 개인 사주마다 다 틀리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어떻게 50대들은 어떨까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제가 이제 포괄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50대들은 이제 60대 세대들하고 또 틀리잖아요. 이 50대들은 노후가 보장된 해다.
음.
100세 세대고 건강도 나라에서 책임지는 세대고, 열심히 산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 노후에 살 때 평화롭고 행복하게 사는 세상이 올 것이다. 우리가 AI 세대를 볼 거라고 생각도 못 했잖아요. 근데 60대인 저도 보고 있어요. 근데 50대들은 더 좋은 세상.
우리 옛날 어렸을 때 달나라 간다 뭐 이런 생각도 보고 있었잖아요. 더 좋은 세상이 올 것이고 열심히 살아서 노후 준비를 해놓는다면 걱정 없는 세상이 오고 행복한 나라가 올 것 같아요. 세상이.
네, 선생님 이제 51세부터 조금씩 풀리기 시작할 거 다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구체적으로 뭐 새로운 사업이라든지 문서를 좀 잡아야 되는 시기, 요게 어느 나이 때 뭐 그런 것들을 해야 되는지, 또 60까지를 봤을 때 어떤 나이대에는 조금 조심해야 되는지.
네, 51세부터 운기는 풀리기 시작하고 내가 사업을 하고 있다면 확장도 해야 되고 내가 원치 않아도 할 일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년에 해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53, 4세 때 좋은 운기가 들어와요. 그때는 이제 또 더 거기서 1,000원을 벌었다면 2,000원 버는 일을 확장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57세 때 성준이 받으니까 그 좋은 운기를 받아서 또 더 상승하고요. 근데 요번에 3세 지나면서 앞으로 10년은 좀 무해무탈하다.
아, 이분들은 좋네요. 이제 10년 참 좋네요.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